안녕하세요. 저는 미디어 콘텐츠팀 팀원 김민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석프렌즈를 2기부터 4기까지 함께하고 있는 경영학과 2학년 박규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석프렌즈 홍보팀장을 담당하고 있는 데이터 사이언스학과 21학번 황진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정석프렌즈 4기 블로그 뉴스레터팀 팀장으로 활동하고 있는 문화콘텐츠 문화경영학과 21학번 김민지라고 합니다.
미디어 콘텐츠팀은 정석의 모든 것을 영상으로 담고 있습니다. 정석에 관련된 사람들을 인터뷰하는 영상을 찍기도 하고 정석의 곳곳을 영상을 통해 학우분들에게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프렌즈 홍보팀은 정석학술정보관 인스타그램을 주로 운영하는데요. 그리고 다양한 이벤트들을 기획합니다. 지난 학기에는 정석학술정보관 팔로잉 이벤트와 정석 사진전 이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정석학술정보관에서 열리는 다양한 행사들, 강연들, 그리고 이벤트들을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홍보하고 알립니다.
블로그 뉴스레터 팀은 기본적으로 정석 블로그에 올라오는 기사들을 작성하고 있고요. 그 분기마다 이제 그런 기사들을 취합해서 학우분들께 전달되는 뉴스레터를 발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학창 시절 때부터 책을 정말 좋아했는데요. 대학교 도서관도 그래서 정말 설레는 마음으로 들어갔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단 많이 딱딱한 이미지라 이런 이미지를 좀 개선하고자 정석 프렌즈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시험 기간에는 도서관에 살고 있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정석학술정보관을 자주 이용하는데요. 학우들이 정석에서 열리는 다양한 이벤트, 행사들, 강연들을 더 잘 참여할 수 있도록 이를 알리고 싶어서 홍보팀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홍보팀 팀장을 맡게 되어 처음에는 이벤트를 기획하고 진행하는 데 어려움을 겪기도 했었는데요. 그래도 좋은 팀원분들을 만나서 정석학술정보관 인스타그램 팔로잉 이벤트, 정석학술정보관 사진전 이벤트 두 개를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정석학술정보관 팔로잉 이벤트를 통해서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가 많이 느는 것을 보고 뿌듯함을 느끼기도 하였습니다.
제가 정석을 홍보하는 역할이 있었지만 팀원분들과 영상을 기획하면서 제가 몰랐던 정석에 대해서 더 많이 알 수 있게 돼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5층에 오면 빈백이 있어서 중간중간에 이제 쉬는 공간이 필요하면 빈백에 와서 가만히 누워있다가 가고, 그리고 제가 지금 이거 찍고 있는 미디어 스튜디오도 나름대로 활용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5층 전반적으로 좋아하는 편입니다.
저희 미디어 컨텐츠 팀 팀원분들 덕분에 알게 된 공간인데 5층에 멀티미디어 센터의 창가 쪽에서 공부를 하면 멋진 view와 함께 공부를 할 수 있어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공간은 지하 1층의 1, 2, 3 열람실인데요. 그 이유는 시험 기간 때가 아니더라도 24시간을 개방하고 시험 기간 때는 학우분들이 공부하는 모습을 보면서 같이 공부할 수 있다는 그 점이 굉장히 메리트가 큰 것 같습니다. 또한 프로그램으로는 책 마실이라는 독서 모임 프로그램이 있으니 꼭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공부하고 독서하는 공간으로서의 정석도 너무 매력적이지만 다양한 공간과 프로그램들이 곳곳에 숨어 있으니 정석을 다양한 방법으로 잘 이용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정석학술정보관 자주 이용해 주시고 다양한 이벤트들이 많이 열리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른 분들에 비해 아직 많이 모자란 정석 프렌즈지만 정말 열심히 활동할 테니 인하대 정석 유튜브 채널도 많이 구독이나 관심 부탁드리고 앞으로의 행보도 많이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